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자, 오늘은 올뉴카니발 그 중에서도 7인승 차량 함께 알아보려고 가져왔고요. 매물 조회했더니 49대 들어와 있네요. 이 중에서 가장 좋은 차량만 골라서 같이 시세 알아볼게요. 시세를 알고 구매하셔야 허위 매물에 속지 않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차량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차 16년식 주행거리 16만 1000km, 판매가격 1120만원, 프레지던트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6%, 사고, 무사고 차량인데 교체가 두 건 있네요. 나머지는 판금 있고요. 주요 골격 쪽에는 이상은 없어요. 외판 부위 쪽 단순 교체입니다. 미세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연식이 있으니까요. 무사고 차량이지만 교체가 두 건 있네요. 외관은 깨끗한 검정색 차량이고요. 시트 컨디션은 너무 좋네요. 까지거나 해진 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어요. 전동 트렁크, 타이어 트레드 사진은 흐릿한데 좀 남아있고 휠도 깨끗하고요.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워크인 시트 들어가 있고 TV도 설치되어 있고요. 사이드 스텝 들어가 있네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메모리 시트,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사진에는 없는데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컨디션 너무 좋았죠? 외판 부위 쪽 교체는 두 건 있었지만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 한 건 없었습니다. 일단 내부 컨디션 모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고요. 일단 가격이 좋잖아요. 1120만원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6년식 주행거리 14만 1000km, 판매가격 1220만원, 디젤 VIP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8%, 매연 같은 경우는 16%가 커트라인이고 저희는 13% 이상은 소개하지 않습니다. 무사고에 무교환 차량인데 판금은 한 건씩 있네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단순 교체 하나 없이 관리 잘 된 검정색 차량, 외관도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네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모습이고요. 또 슬라이딩 도어, 사이드 커튼, 타이어 트레드 좀 마모됐지만 남아있고요. 썬루프 확인하시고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앞좌석에 운전자 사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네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특이사항이 없었죠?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 한 건 없이 깨끗했고 내부 컨디션 모두 좋았습니다. 썬루프까지 옵션 상태도 좋았죠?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7년식 주행거리 11만 1000km, 판매가격 1390만원, 디젤 프레지던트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매연은 2%, 무사고에 무교환 차량인데 여기 휀다 판금 한 건 있네요. 미세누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9인승에서 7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됐습니다. 외관은 깨끗한 검정색 차량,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뭐 까지거나 해진 데 없이 깨끗하고요. 선루프 들어가 있고 TV도 설치되어 있고요. 뒷좌석 모습, 후방 카메라, 전동 트렁크, auto sliding door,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타이어 tread 남아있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메모리 시트까지. 앞전 차량들보다는 연식과 주행거리가 좋았고 일단 무사고에 무교환, 뭐 특이사항은 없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에 auto sliding door, 견인고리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 정도 컨디션에 이 가격이면 조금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죠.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6년식 주행거리 78,000km, 판매가격 1,450만원, 디젤 VIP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매연은 4%, 사고나 교체를 무사고 차량인데 여기 휀다 교체 한 건 있네요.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지금 주행거리가 너무 좋죠. 78,000km, 무사고 차량에 단순 교체 한 건 제외하고 누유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타이어 tread도 좀 남아 보입니다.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앞좌석에 운전좌석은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보조석 시트도 깨끗하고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 모두 좋습니다. 뭐 특이사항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었죠. 일단 주행거리가 너무 좋고 뭐 옵션 사항까지 좋아서 이 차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죠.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16년식 주행거리 49,000km, 판매가격 1,490만원, 디젤 프레지던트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네요. 매연은 3%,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렌트 이력이 있는 차치고 49,000km면은 연식에 비해서 너무 좋은 거 아닌가요? 카니발 차량도 렌트 차량이 많죠. 렌트 이력이 있더라도 무사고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짧거나 뭐 옵션상 좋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단 외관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에 운전좌석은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시트 컨디션 좀 색 바램은 보입니다. 근데 뭐 까지거나 해진 데는 보이지 않아요. 렌트 이력이 있지만 뭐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 너무 좋았고 차량 관리 상태도 좋았죠. 옵션 상태까지 좋아서 이 정도 컨디션은 어떠실까요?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18년식 주행거리 11만 6천 킬로, 판매가격 1,649만원, 디젤 프레지던트 등급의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고요. 매연은 5%, 무사고에 무교환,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이 차는 연식이 제일 좋죠. 18년식 11만 6천 킬로, 외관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내부가 일단 너무 깨끗하네요. 시트도 깨끗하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 전동 트렁크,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요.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메모리 시트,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스마트 센스 옵션 들어가 있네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썬루프도 여기 지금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 썬루프. 옵션 상태도 너무 좋고 스마트 센스까지 차량 내부 컨디션도 너무 좋았죠. 무사고 차량이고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이 차도 조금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죠. 1649만원 흰색 차량이었어요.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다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연락주세요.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